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bedwars 강의를 해드릴 건데요. 일단 여기 커스텀에서 맵 찾기 들어가셔서 두 번째에 있는 맵 가주시고, 그럼 지금 이렇게 나올 건데요. 그럼 여기 이렇게 소환이 됐죠? 그 다음에 매치 시작을 눌러요. 방장이면 이게 있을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지죠. 일단은 벽타기를 마스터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일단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 벽에서 계속 이 벽이 나만의 벽이 될 수 있다 하는 정도까지 이렇게 벽타기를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일단은 기초는 된 거고요. 그리고 길을 잃을 때 컴퓨터로 가정하면은 그거 일반 클릭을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 이게 속도가 절대 못 따라가요. 나중가다 이렇게 떨어져 죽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더블 버튼 클릭이라고 마우스 좌클릭 쪽에 두 개 손가락을 얹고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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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화살도 이렇게 에임을 맞춰야 되지만 이게 활만 이렇게 쏠 때만 에임을 맞춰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칼을 쓸 때도 이렇게 3인칭을 해서 에임을 맞추면 그쪽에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대충 이렇게 하시고, 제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탁탁 하고 떨어졌어요. 이러면 텔포를 던지면은 이게 다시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어요. 딱딱 으아! 으아! 그래서 이걸 던져야 돼요. 그래야 이게 가장 좋은 건 풍선이지만 풍선이 삭제됐잖아요, 지금. 그래서 텔포를 써야 돼요, 무조건. 이렇게 제가 만약 떨어졌어요. 하지만 벽에 가까우면 그냥 벽타기로 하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하지만 벽이 그냥 너무 멀다. 그런데 떨어졌어요. 이러면 답이 없죠. 그러니까 텔포를 던져야 돼요. 이렇게 올라가지거든요. 자, 대충 탁탁 밀쳐지거든요. 이게 저기 때리면은. 그러면은 제가 여기 있어서 저기 한 대 때리면 제가 공허에 떨어져 죽겠죠. 그러면 이렇게. 이게 텔펄이란 개념이 한 3칸까지도 뚫릴 거예요. 제가 알기론.
자, 이렇게 뚫리거든요. 텔펄이 블럭을 관통해요. 이런 식으로. 이게 세 칸이 뚫렸죠. 여기 있었다는 건 세 칸이 뚫렸다는 뜻이거든요, 지금. 그러면은 이렇게 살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텔펄이 몇 칸 정도 관통하느냐를 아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지금 이게. 이렇게 하시면은, 막 그러니까, 뭐, 튀플을 어떻게 잡냐면은, 여기, 인벤창에, 여기 글룹이란 게 있거든요? 이게 글룹. 이 글룹이 왜 중요하냐? 이 글룹을 던지면요, 이렇게, 여기 있죠, 이렇게 가만히 있어요. 얘는 때리거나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상대가 근처에 가면 얘가 갑자기 터지면서 1데미지를 주면서 한 3초, 2초 그 정도 스턴, 그 정도 그 움직임 감소를 주고요. 그리고 한 8초였나? 그 정도로 그 sticky를 줘요. Sticky 상태에서는 이런 텔펄도 못 쓰고요. 뭐 그냥 움직이는 템 다 못 써요. 막 sticky 상태에선. 그니까 뭐 글룹을 많이 이용하시는 것도 좋고, 아니면 뭐 활이랑 화살일자 이런 것도 쏴주시면은 따라잡을 수 있고. 그럼 이제 튀플을 잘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튀플을 지금 막 누가 따라와요. 일단 이렇게 클러치를 해요, 1단으로. 그럼 얘가 만약 여기 있다? 그럼 한 레밀이네요. 자, 지금 얘가 만약 여기 있다고 쳐봐요. 버그블럭. 지금 얘가 여기 있죠? 그러면 한 대 한 대씩 캔 다음에 하나 깬 다음에 하나. 그 다음에 전 다시 블럭을 설치해서 벽타기를 하여서 다시 살고요. 그러면은 쟤는 떨어져 죽을 거예요, 이게. 그러면은 쟤는 저를 쫓으려다가 죽고, 저는 오히려 이득까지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그래서 제가 그래서 벽타기 많이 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저기도 좋긴 하거든요. 여기 벽만 말고도 저기도 좋아요.
자, 지금 제가 마이크가 고장나서 가끔 이런 게 뜰 수도 있어요. 자, 여기도 좋거든요. 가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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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이런 식으로 여기도 돌아와도 되고요. 아니면 자, 앞으로 쭉 이어요. 앞으로 쭉 이어요. 그 다음에 잠시만요. 네네네네네네. 제가 마이크가 고장나서 일단 여기서 이렇게 쭉 이어요. 3인칭으로. 근데 저기 이렇게 따라오겠죠. 화살을 쓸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막아요, 가끔. 그러다가 보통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그냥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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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CPS 올리는 법. 내가 지금 학교 갔다 와서 CPS가 지금 적응이 안 돼서 좀 많이 느리긴 한데, CPS는 무조건 더 아니면 답 없고요. 아니면 뭐 jitter나 아니면 뭐 드래그 써도 되긴 한데 무조건 버터가 1장입니다. 그것도 더블 버터 무조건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게 갓 브릿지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그냥 이렇게 가는, 그냥 쭉 S를 눌러도 되지만 이게 클릭을 하면서 탁탁탁 S탭이라고 탁탁탁탁 S를 눌러주는 것도 있거든요. S탭 방법이 더 쉬워요. 이게 S탭 방법이 제일 쉽고, 상대가 이렇게 껴있잖아요. 그럼 지금은 제가 여기 껴있어서 못 놓지만 다른 사람은 여기다 블럭을 놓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껴 죽어요, 사람이. 그래서 껴 죽거든요, 사람이 막. 그걸 이용해서 죽일 수도 있어요, 사람을. 그리고 대충 이게 길 있는데 더블 버터도 막 이렇게 느리다 하시는 분은 그냥 가끔 이렇게 있다가 그거 떨어질 것 같다 그러면 스페이스를 떼요. 달리기를 떼요. 그 다음에 좀 넉넉하다 하면 스페이스 떼고, 넉넉하다 하면 스페이스 붙이고, 뭔가 빡세다 그러면 스페이스, 그러니까 달리기 키를 떼면 돼요. 이게 저만의 꿀팁. 그리고 이게 그 one tap이라고, 이게 지금 여기서 될진 모르겠지만 뭐지? <laughs> 일단은 여기 그게 one tap이라고, 그러니까 막 맞아 때리는 것보다는 탁탁탁탁 하면서 때리는 게 좋아요. 제가 조금 하시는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적을 때리면은 한데 이렇게 빨간색이 잠깐 나오죠? 그쵸? 이때까지 무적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빨간색이 사라질 때마다 틱탁탁탁탁탁탁탁탁탁 하면서 이게 또 제만의 방법인데 이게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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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있어요. 제가 이 블럭을 깨고 싶다. 근데 여기까지 움직이는 효율을 따지려면 이게 블럭 깨는 거리도 5칸 있거든요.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깨지죠? 하지만 5칸 아니네. 예. 무튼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 자, 7칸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6칸까지는 되죠. 그러니까 6칸 보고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탁탁탁 하면서 이게 광석 깰 때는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탁탁탁탁 하면서 광석을 깬 다음에 철을 먹는 분들이시다면은 이게 탁탁탁 하면서 제가 말한 기술 쓰시면서 점점 기지 쪽으로 간 다음에 다 깨고 달리기 눌러서 바로 기지로 가는 거예요. 이게 그 컴퓨터 분들이면, 일단은 그 기본 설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베어 설정에 가시면은 여기 지금 시야각이 있어요. FOV라고. 지금 이게 100이면은 그 화면이 넓어지거든요. 근데 뭐 취향 차이긴 해요. 이게 뭐 70으로 하시든 뭐 그렇긴 한데 저는 100 권장드립니다. 100이 이게 화면이 넓어서 적을 잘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렉 걸리시는 분들이라면 어쩔 수 없이 안 되겠지만 되도록 그래픽을 풀로 올려주시면 돼요. 그게 좋아요. 이게 그래픽을 내가 만약 1로 설정해봐요. 아까는 저기가 보였죠? 하지만 1로 하면 안 보이죠, 아예. 그러니까 최대한 멀리 보이는 거리까지. 뭐 솔직히 그래픽 막 이렇게 구리게 나오는 건 상관이 없거든요, bedwars에서. 하지만 이렇게 풀로 하면 멀리 보이니까 멀리 보이는 게 좋는 거다. 뭐 그래픽 뭐 이쁜 거 뭐 상관없다. 그러니까 키트 추천은요.
키트 추천은 제가 추천한 키트는 시즌 11 기준으로 지금 여기 패치 노트를 한번 봐요. 지금 시즌 11에 막 프리 키트 이런 것도 보고 지금은 뭐 키트 너프 그런 게 없네요. 지금 원래 이런 거 보면은 여기 balance changes 이렇게 해갖고 지금 뭐가 버프를 먹었고 뭐가 너프를 먹었는지를 볼 수가 있거든요. 지금 현 시점으로는 트리튼이 가장 좋을 것 같지만은 일단은 초보자분들은 이블린이나 킬을 좀 하실 수 있는 초보자라면 이블린, 아니면은 그냥 아예 생초보다 아예 처음 해본다 그러면은 사기인 키트를 무조건 사야죠. 그쵸? 근데 잘 버티는 사기인 키트를 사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잘 버티는 건 개인적으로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뭐 엘트를 사셔서 1대1을 좀 물맛 때문에 해서 뭐 실력을 키우신다거나 뭐 그런 길이 좀 좋은 것 같거든요. 지금 뭐 일부러 이렇게 비싼 키트 살 필요가 없어요. 지금 초보자분들이기 때문에 그냥 custom create 여기에서 play creative map 찾아보기, 여기에서 late game PVP 이거를 누르면은 좀 있으면 이게 매치에 들어가져요. 여기가 아까 거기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